어!
사실 나 너에게 고백할 게 있어.
심장이 쿵 하고 멎을 것만.
뭐야, 갑자기?
나 결혼해.
나 결혼해.
아! 결혼한다고? 나래 결혼한대! 어머.
아, 나 결혼해.
왜 배신감 들지, 뭐지?
아니, 뭐래! 야, 넌 아직 한창이잖냐.
와, 축하해.
알았어. 야,
태림이랑 하는 거지?
어허, 아, 혹시 모를까봐.
어, 알겠어. 그럼 가야지.
아이, 고마워.
축하해.
태림이가 너랑 전화하고 싶대.
어, 고맙대.
방종할까? <laughs> 갑자기 방종하고 싶어지네. 소주를 마셔야 되나? 방송 킨지 1분 만에 결혼 소식을 들었다고. 막 뒤에 세팅하고 겁나 신나가지고 아! 이러고 방송 켰는데 갑자기 <laughs> 텐션 훅 떨어졌어 지금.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한테 만약에 조금만 살 더 빼면은 더 예쁘겠다, 너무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아마 <laughs> 세상에 내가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게 좋단 말이야? 어쩜 그럴 수 있어? 나쁜 새끼야! 이러면서.
あいうえおかきくけこさしすせそたちつてとなにぬねのはひふへほまみむめもよゆよらりるれろ。
근데 나도 처음에 그랬어. 막 이렇게 내가 1차선에 있는데 3차선에서 2차선으로 누가 오잖아. 그럼 그 차가 나한테까지 올 것 같은 이상한 불안감 있지. 막 운전 처음 할 때는 쟤가 막 나한테까지 너무 올 것 같아. 오지 마, 오지 마 이러면서 괜히 막 내가 브레이크 계속 밟고 나한테 올까 봐. 그 옆에 큰 차 지나가면 겁나 무섭고. 그래서 괜히 사이드 미러 보는 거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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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잖아. 한 손 운전도 안 되잖아. 이렇게 두 손으로 해야 되잖아. 두 손으로 하면서 사이드 볼 때 <laughs> 막 이렇게. 나 미용실에서 탈색하고 있는데 갑자기 벤츠 오빠가 라이브를 켰길래 인스타에 들어가 봤거든. 어, 오빠 막 라이브 하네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뭘 걸어서 눌렀는데 그게 라이브를 같이 하는 거더라? <laughs> 그러고 나 뿌여받아 말고 벤츠 오빠 시청자들 있는데 방송 켜져가지고 뭐야 이거! 이러면서 진짜 당황스러웠어 그때.
せーの、3、2、1、はい。嬉しくてピカチュウ、悲しくてピカピカ、トマトってピカチュウ、怒っててピカピカ。せーの、3、2、1、はい。嬉しくてピカチュウ、悲しくてピカピカ、トマトってピカチュウ、怒っててピカピカ。せーの。
세상은 잔혹하니까. 世界の残酷です. 그 진격의 거인에 나왔던 대사야. 에렌이 지하에 갇혔을 때, 지하에 갇혀서 손을 물어뜯는데 거인으로 변신하지 못할 때 나왔던 대사입니다. 왜 안 되냐고! 왜 안 되냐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있을 때. 쉬는 동안 연기학원 다니셨나?